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야채로 고추장 소스 한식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깨끗이 씻은 사과는 위아래 꼭지를 잘라내고 씨 부분도 도려내주세요. 껍질채 3mm 두께로 채치세요. 양파는 밑둥을 자르고 최대한 얇게 채 썰어주세요. 오이는 꼭지를 자르고 길이로 반을 갈라 어슷썰기 해주세요. 홍고추도 꼭지를 자르고 길이로 칼금을 넣어주세요. 씨 부분은 제거하고 반 잘라준 후 얇게 채쳐주세요. 치커리는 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썰어둔 재료를 큰 볼에 담아주세요. 상추를 한 입 크기로 뜯어 볼에 넣어주세요. 양상추도 같은 방법으로 준비해주세요. 야채가 싱싱해지도록 야채가 담긴 볼에 찬물을 부어 냉장실에 20분 둘게요. 그릇에 고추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깨, 식초, 설탕, 액젓을 넣고 잘 섞어서 소스를 만들어 주세요. 야채에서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 큰 볼에 야채를 담고 참기름을 넣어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야채에 기름이 코팅돼서 야채가 빨리 숨이 죽지 않아요. 드시기 직전에 소스를 야채에 붓고 소스가 고루 묻도록 버무려 주세요.
오늘 만든 고추장 소스 한식 샐러드 어떠셨나요? 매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오늘 사용한 재료가 아니더라도 브로콜리나 로메인처럼 쉽게 구할 수 있는 야채를 넣고 만들어 보세요. 배추만 넣고 겉절이처럼 만들어도 정말 맛있어요. 봄동이나 돈나물 같은 계절 야채로 만들어도 좋아요. 맛깔스런 고추장 소스 한식 샐러드 오늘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